오니를 감싸다니 명백한 대율 위반! 우리들만으로 처분 가능! 오니와 함께 참수한다!
그렇다면 내가 화려히 목을 베어주지. 누구보다도 화려히 피보라를 뿜어내는 장관을 보여주마. 아주 그냥 화려화려하겠지.
에? 이렇게 귀여운 애를 죽여버리다니. 가슴이 아픈걸. 너무 괴로워.
아, 어찌 이리도 볼품없는 아이란 말인가. 가엾게도 태어난 것 자체가 안타깝도다. 저 구름 모양 뭐라고 하더라? 뭐라고 했지? 구석조차 하지 않은 꼬라지를 보자니까 나는 두통이려고 하는데 꽃이 언니는 말을 듣자니 대율 위반은 토미오카도 마찬가지지 않나. 어떻게 처분할 거지? 어떻게 책임지게 할 거지? 어떤 꼴을 당하게 줄까?
뭐 어때요? 얌전히 따라와 주셨으니 처벌은 나중에 생각하도록 하죠.
도대체 뭔 정신머리로 한 짓거리냐?